오미크론이 미 전역을 덮치면서 워싱턴 수도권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을 급증시키고 있습니다. 뉴욕시를 비롯한 동북부 지역에서 기승을 부린 데 이어 워싱턴 수도권으로 번지는 분위기입니다. 보건 비상사태까지 선포된 워싱턴 DC에서는 하루 평균 신규 감염자들이 220여 명에서 단 2주일 만에 2,000명에 육박해 무려 8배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메릴랜드는 1,440명에서 지금은 6,800여 명으로 4배나 대폭 증가했습니다. 버지니아는 2주일 전 2,500여 명에서 지금은 6,300여 명으로 한 배 반 늘어났습니다. 중증으로 발병해 입원한 환자들도 워싱턴 DC에서는 2주일 전 100여 명에서 지금은 200명으로 2배 증가했습니다. 메릴랜드는 입원 환자들이 현재 1,500여 명으로 2주 만에 46% 늘어났고 버지니아는 1,600여 명으로 16% 소폭 늘었습니다. 사망자들은 메릴랜드는 한 명도 없었으며 DC는 하루 한두 명, 버지니아는 하루 25명으로 가장 많지만 큰 폭으로 늘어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성탄절 연휴 사흘 내지 닷새 동안 버지니아에서는 신규 감염자들이 18,500명이나 생겨났고 25명이 사망했습니다. 한인들이 밀집해 살고 있는 페어팩스 카운티에서는 3천여 명, 라우든, 프린스 윌리엄, 알링턴 카운티는 각각 1,000여 명씩 신규 감염자들이 보고됐습니다. 메릴랜드에서 성탄 연휴 동안 15,000명이 감염됐으나 사망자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수도권 메릴랜드 지역의 두 대형 병원들에는 어린이 환자들을 중심으로 입원 환자들이 크게 늘고 있어 병상 확보에 비상이 걸려 급하지 않은 선택 수술이 중지되는 등 비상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습니다. 메릴랜드에서는 12월 들어 입원 환자들이 325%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DC에서도 성탄절 연휴 닷새 동안 9,200명의 신규 감염자들이 나왔으며 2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